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우리강산 판매방 영상을 담아드리려고 합니다. 2023년 8월 22일 화요일 오후 방송입니다. 010-6284-8558번으로 꽃 주문 받고 있습니다. 푸체니카입니다. 푸체니카 이렇게 생겼습니다. 푸체니카 6,000원이랍니다. 푸체니카 6,000원이랍니다. 푸체니카 이렇게 생겼습니다. 푸체니카 6,000원입니다. 배롱나무입니다. 지금 꽃이 져서 그러지 팝콘처럼 톡톡 꽃이 터트려질 때, 꽃이 필 때 터트려지는 팝콘 배롱나무입니다. 그리고 꽃은 이렇게 지금 꽃이 져서 <laughs> 정확하게 꽃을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요. 투톤색이 난답니다. 팝콘 배롱나무 23,000원이랍니다. 팝콘 배롱나무 23,000원입니다. 성납이랍니다. 각시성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각시성납입니다. 각시성납 3개 있습니다. 월동됩니다. 4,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낑꾸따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8,000원입니다. 일본 알보몬스테라 13만원이랍니다. 일본 알보몬스테라 한번 뿌리 봐보겠어요. 이렇게 정결 느낌을 날 수 있는 이렇게 뿌리가 밖으로 돌출되어 있고요, 꽃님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첫 번째 잎이랍니다. 예, 첫 번째 잎, 그리고 예, 두 번째 잎입니다. 이 아이는 잎장이 4장이랍니다. 두 번째 잎, 그리고 또 뿌리 때문에 제가 <laughs> 돌리기가 어렵네요. 그리고 세 번째 잎입니다. 세 번째 잎이 이렇게 처음 신엽으로 나올 때 자리가 공간이 부족해서 얘들이 나오면서 서로 겹쳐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얘가 세 번째 잎입니다. 지금 신엽은 이 아이입니다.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신엽은 이 아이고요. 아주 좋습니다. 신엽. 그리고 무늬도 정말 잘 들어가 있고요. 이 신엽이 지금 현재 나와 있으니까요. 이렇게 신엽이 한 10일 사이에 또 나올 겁니다. 이 정도의 이렇게 크기를 성장을 하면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굉장히 빨라서 신엽도 아주 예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이 아이 3번 알보몬스테라 75,000원이랍니다. 신엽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3번 알보몬스테라 75,000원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3번 알보몬스테라 75,000원입니다. 그리고 2번 무늬 몬스테리아입니다. 얘는 알보가 아닙니다. 2번 무늬 몬스테리아, 2번 무늬 몬스테리아 첫 번째 잎, 두 번째 잎, 이렇게 세 번째 잎까지 나왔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잎은 또 조만간에 나올 거랍니다. 2번 무늬 몬스테리아 55,000원이랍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또 한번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버럭막스입니다. 버럭막스가 아우 정말 얘는 다순이입니다. 세 촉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완전 버럭막스가 봐보시면 한 촉, 두 촉, 세 촉, 세 촉이 올라오면 얘 지금도 잎이 거의 15장 정도 되는데 얘는 정말 아주 다순입니다. 34,000원이랍니다. 입금 순서에 따라 마감하겠습니다. 그리고 옐로우 아단손이 22,000원이랍니다. 옐로우 아단손이 22,000원입니다. 이렇게 다시 버럭막스 세 촉씩 동시에 올라오고 있어요. 34,000원, 3번 알보몬스테라 75,000원, 1번 알보몬스테라 13만원, 2번 무늬 몬스테라 55,000원입니다. 그리고 푸전 옐로우 10,000원이랍니다. 푸전 옐로우 1번 옐로우 싱고디움입니다. 1번 옐로우 싱고디움 18,000원이랍니다. 메뚜기가 살짝 이렇게 하고 갔어요. 그렇지 않았으면 얘도 2만원 확 넘어가죠. 무늬 스파트입니다. 무늬 스파트. 무늬 정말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무늬 스파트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무늬 스파트 분도 매우 좋습니다. 16,000원이랍니다. 샤프란, 화이트 샤프란 지금 꽃 지고 다시 또 꽃 올라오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10,000원이랍니다. 화이트 샤프란. 흑진주 하나 있습니다. 흑진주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6,000원입니다. 그리고 노루오줌입니다. 노루오줌 지금 이렇게 생겼는데요. 얘들 거의 17,000원 이상 갔던 아이들이죠. 7,000원이랍니다. 노루오줌 7,000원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라임라이트 목수국입니다. 라임라이트 목수국 지금 이렇게 애목대로 키우실 분들 내년에 저희 예약 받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라임라이트 목수국입니다. 라임라이트 목수국 애목대 내년 4월 발송해 드립니다. 3개 34,000원이랍니다. 다시 설명드립니다. 라임라이트 목수국 애목대 예약 받습니다. 내년 4월 발송해 드립니다. 34,000원이랍니다. 이렇게 라임라이트 목수국입니다. 그리고 지금 또 소개해 드릴 얘는 바닐라 애목대 수국이랍니다. 2024년 4월 발송해 드립니다. 3개 54,000원이랍니다. 애목대인데요. 지금 얘가 바닐라 수국 애목대입니다. 바닐라 수국은 이렇게 크림색으로 꽃이 피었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변해간답니다. 그래서 애목대로 키우실 분들, 바닐라 수국 애목대로 키우실 분들 이렇게 저희가 현재 이렇게 잡아서 키워가고 있습니다. 애목대 가을이 되면서 색이 변하는 바닐라 애목대 수국 예약 받습니다. 3개 54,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라임라이트 목수국 애목대는 34,000원입니다. 예약 받습니다. 빨간 병꽃 18,000원이랍니다. 빨간 병꽃입니다. 18,000원이랍니다. 지금부터는 애목대입니다. 애목대가 무려 10가지 이상 넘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할인한 아이들도 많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염자 애목대, 오늘 대염자 애목대 8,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올리브입니다. 올리브 이렇게 생긴 제 손가락처럼 굵기가 비슷한데요. 이렇게 잡아서 올려졌습니다. 이렇게 잡아서 올려져 있는데 얘 8만원 정도 합니다. 그런데 베란다 정원에서 키우실 분들, 마당 정원에서는 따뜻한 지역에서만 월동이 됩니다. 얘 8만원 정도 하는 아이입니다. 올리브 29,000원이랍니다. 이렇게 오래된 아인컵 지손이 6년생이랍니다. 아인컵 지손이 6년생 35,000원이랍니다. 아인컵 지손이는 울퉁됩니다. 그리고 황매자, 예, 황매자입니다. 황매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5,000원입니다. 호야입니다. 호야 이렇게 생겼는데요. 호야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꽃대들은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호야 아쿠타 알보 호야 29,000원입니다. 그리고 얘들은 소시아톰입니다. 소시아톰 이렇게 생겼는데 아주 건강한 소시아톰입니다. 이렇게 꽃 3대가 피었던 소시아톰, 얘는 2대가 피었던 소시아톰. 지금 꽃은 졌습니다. 현재 있는 꽃 줄기는 졌습니다. 소시아톰 39,000원인데요. 얘네들 25,000원 하겠습니다. 소시아톰 꽃 졌습니다. 25,000원 하겠습니다. 나비처럼 이렇게 보이는 트롬니아입니다. 트롬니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건강합니다. 트롬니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트롬니아 32,000원이랍니다. 미트라타 향기 있습니다. 32,000원이랍니다. 얘는 할인했습니다. 미트라타 이렇게 꽃대들이 3대씩 지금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달려 있고요. 또 얘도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우리 야산에 저희가 그런 게 아니라요. 옆에 사과 사장님이 새를 쫓는 소리입니다. 죄송합니다. 저 소리가 계속 나서요. 입니다. 미트라타 향기 있습니다. 32,000원입니다. 부겐베리아 3,000원이랍니다. 부겐베리아입니다. 지금 꽃 끝에서 달리고 있습니다. 염자 스토키 세트입니다. 염자 스토키 세트 10,000원입니다. 그리고 레몬입니다. 레몬라임 이렇게 되어 있는 레몬라임 15,000원입니다. 열매 달려 있습니다. 바이올렛 3개 있습니다. 바이올렛 꽃 지고 다시 이렇게 꽃들 밑에서 맺히고 있을 거랍니다. 2,000원이랍니다. 그로산드리아에도 꽃 피고 지고 1년에 이렇게 몇 번씩 하지요. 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옐로우피쉬입니다. 4,000원이랍니다. 무늬신고디움입니다. 무늬신고디움 14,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히메 몬스테리아, 얘는 히메 몬스테리아입니다. <laughs> 몬스테리아 오늘 세 가지네요. 히메 몬스테리아 7,000원입니다. 그리고 칸나입니다. 칸나 뿌리 3개에 지금 심으시면 됩니다. 7,000원이랍니다. 노란색, 빨간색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얘는 3번 김기아, 3번 김기아 7,000원이랍니다. 3번 김기아입니다. 3번 김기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분은 큽니다. 7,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칼란디바 오늘 할인했습니다. 1번 칼란디바, 2번 칼란디바, 3번 칼란디바, 4번 칼란디바. 얘가 4번입니다. 4번 칼란디바 각각 9,000원씩이랍니다. 칼란디바입니다. 그리고 겹 밀레니엄 벨이랍니다. 겹 밀레니엄 벨 6,000원이랍니다. 겹 밀레니엄 벨 6,000원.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이고 꽃 다시 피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밑에서들 새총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일찌매입니다. 일찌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일찌매 5,000원입니다. 그리고 볼스타 수국, 볼스타 수국입니다. 볼스타 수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볼스타 수국 18,000원입니다. 시바입니다. 탈란드 시바 완전 대분이랍니다. 탈란드 시바 완전 대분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laughs> 밑에도 한번 보시면 이렇게 밑에까지도 이렇게 꽃이 이렇게 꽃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쪽으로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전대분 특탈란드 시바 1번 75,000원이랍니다. 얘는 75,000원이고요. 또 이 아이는 탈란드 시바 거의 10만원씩 가는 아이인데 얘는 또 저렴한, 또 더 저렴한 입고 되었네요. 탈란드 시바 2번 55,000원이랍니다. 지금 얘는 좀 더 가벼우니까 제가 들을 수 있을까? 저희는 정말 큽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벤다분재입니다. 이렇게 아주 멋스럽게 생겼습니다. 벤다분재. 이에도 아주 멋스럽습니다. 벤다분재 23,000원입니다. 벵갈나무입니다. 벵갈나무 28,000원이랍니다. 벵갈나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벵갈나무 28,000원이랍니다. 떡갈잎 12,000원입니다. 대하이트 긴기아 14,000원입니다. 대하이트 긴기아 14,000원입니다. 국화입니다. 국화, 대릉국화입니다. 대릉국화. 아우, 색이 선명해요. 대릉국화 6,000원이랍니다. 대릉국화입니다. 그리고 추명국 올동대입니다. 추명국꽃 매우 예쁜데요. 꽃이 없어서 <laughs> 지금부터 피는 꽃이 추명국꽃이랍니다. 가을에 꽃이 핍니다. 추명국꽃은 올동대입니다. 12,000원이랍니다. 하니호야 3,000원이랍니다. 그리고 골드금전수가 햇빛을 많이 못 봐서 골드가 없어져서 햇빛을 보면 골드로 나올 겁니다. 10,000원이랍니다. 나비수국, 저희 이거 차광막이 쳐져 있어서 우리 꽃들은 약간 더 예쁜 색을 못 내주고 있어요. 영상에서 아마 그럴 것 같은데요. 나비수국 4,000원입니다. 나비수국입니다. 그리고 칼란디바, 얘는 칼란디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9,000원이랍니다. 분은 매우 큽니다. 9,000원입니다. 그리고 새우초입니다. 새우초, 황금 새우초가 있고 얘는 오렌지 새우초랍니다. 두 개 다 월동됩니다. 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핑크 칼란디움, 대핑크 칼란디움입니다. 오늘 이 아이 할인했습니다. 24,000원이랍니다. 대핑크 칼란디움. 그리고 야생가자니아, 야생가자니아입니다. 야생가자니아 월동됩니다. 18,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아라만다, 아라만다입니다. 아라만다도 꼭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지요. 아라만다 23,000원입니다. 텍사스 세이지 향기 있습니다. 텍사스 세이지 이렇게 있는데요. 텍사스 세이지 15,000원입니다. 아주가입니다. 무늬 아주가, 지피식물로도 심을 수 있는 무늬 아주가 6,000원이랍니다. 눈향입니다. 눈향, 눈향 12,000원입니다. 눈향 12,000원입니다.